사랑하는 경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의원 여러분, 주낙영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열대야와 폭염으로 어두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천고마비의 계절 구월에 제이백칠십일 회 경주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를 개회해 여러분을 다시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먼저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로 인한 대규모 침수 피해가 발생하여 피해 복구에 애쓰신 동료의원 여러분과 국군 장병을 비롯한 자원봉사장 등 지원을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한 태풍으로 인해 재산상 피해와 일상생활의 위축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께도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태풍 피해를 극복하기 위해 명절 연휴에도 쉬지 않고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계시는 주낙영 시장님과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동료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오늘부터 이십이 일간의 일정으로 열리게 되는 이번 제일 차 정례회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를 비롯하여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세입, 세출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과 시정질문 및 의안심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태풍으로 인해 공공시설과 시민의 소중한 재산에 심각한 피해가 발생하여 우리 시가 특별재난지역으로 우선 선포됨에 따라 피해 복구에 전력을 다하고자 동료 의원님의 의견을 모아 행정사무감사를 취소하기로 잠정 결정하여 상임위원회를 거쳐 본회의에 전체 의사일정 변경안을 상정하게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세입 세출 결산 승인안 심사는 주요 사업 예산이 규정과 목적에 맞게 적정하게 집행되었는지 확인과 동시에 재정운영의 문제점과 개선책을 파악하여 예산 집행의 투명성 확보와 합리적인 예산 제도가 정착되도록 면밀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시정질문을 통해 집행부에서 역점적으로 추진한 주요 정책이 미래를 설계하고 지역 발전을 위한 기초를 다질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는지 살펴보시고 잘못된 부분은 날카로운 지적과 함께 집행부가 나아갈 길을 제시하는 품격 높은 시정질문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집행부 공무원들께서도 책임 있는 답변과 꼼꼼한 자료 준비로 원만한 회기 운영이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고 신속한 태풍 피해 복구와 앞으로 다가올 재난에 철저한 대비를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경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및 공직자 여러분, 시정에 대한 견제가 제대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시정 현황을 명확하게 파악한 후 문제점을 지적하고 합리적인 방안을 제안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시민들의 시정에 대한 관심과 참여도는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시민의 기대를 반영할 수 있도록 시정의 양축인 집행부와 의회가 함께 지혜와 역량을 모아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시민 여러분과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의장님께서 제이백칠십일 회 경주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본회의를 주재하시겠습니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칠십일 회 경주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안건 상정에 앞서 경주시의회 회의규칙 제삼십칠 조의 이에 따라 오 분 자유발언을 신청하신 최영기 의원님의 발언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영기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경주시민 여러분, 이철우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주낙영 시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건 형곡 지역구 최영기 의원입니다. 제가 오늘 제안드릴 내용은 경주시 관내 외국인을 위한 정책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경주시 등록 외국인의 수가 증가로 외국인 만 명 시대가 도래하였고, 또한 거주하는 재외동포, 고려인과 미등록 외국인의 숫자를 포함하면 이만 명에서 삼만 명 정도로 추산됩니다. 하지만 외국인과 관련된 범죄, 환경오염 등 많은 사회적인 문제가 발생하고 있음에도 정책 지원과 관리를 중점적으로 주관하는 행정기관이 없는 실정입니다. 또한 외국인과 외국인 간의 협력과 소통으로 사회적인 이질감을 없애려는 노력도 부족하다고 판단됩니다. 특히 본 의원의 지역구인 성건동 동대사거리 상권 이용이 대학생에서 외국인 중심으로 대체되면서 이들이 침체된 성건동 상가 활성화의 주역임을 인식하고 다각적으로 외국인 지원 패러다임의 전환이 필요한 시기라고 여겨집니다. 이에 본 의원은 우리 시에 거주하는 외국인을 위한 몇 가지 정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어린이집 보육료 및 유치원 교육비를 지원하여 훌륭한 지역사회의 구성원으로 키우기를 희망합니다. 둘째, 공동육아 돌봄 나눔터 등의 커뮤니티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다문화 가족의 안정적인 가정생활 유지 및 지역사회의 일원으로 정착하기를 원합니다.
주민자치센터 또는 행정복지센터 등 공공기관 내에 커뮤니티 공간을 제공하여 자유돌봄, 다국적 부모소통, 취업 및 육아정보 교환 등을 상세히 알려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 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성건동 도시재생사업 계획 수립과 확정 시에도 외국인과 다같이 공생할 여러 방안을 강구해야 됩니다. 셋째, 경주시가 외국인 지원센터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수행할 조직을 구성해야 합니다. 현재 고용노동부 산하고용 복지플러스센터 경주시 일자리 창출과 소속 외국인 업무 담당 직원 및 민간 외국인 지원센터 운영만으로는 외국인 정책을 효율적으로 수행하기는 역부족입니다. 따라서 증가하고 있는 외국인을 위한 정책에 집중하여 대응할 수 있는 외국인 지원 업무팀의 신설이 요구됩니다. 넷째, 외국인 다수의 거주지역을 상징하는 외국인 특화거리 조성을 희망합니다. 성건동을 기준으로 흥부초등학교 사거리 북쪽에서 경주여고 후문 앞까지 주거환경 및 보행환경 등 개선, 외국인이 운영하는 식당의 간판 정비, 그리고 거리 경관 조명 설치 등으로 외국인 특화거리를 조성하여 우리 시를 방문하는 관광객이 몰려오는 장소로 탈바꿈되어야 합니다. 다섯째, 한국어 심화교육과정, 문화이해 교육 확대, 생활체육 지원, 외국인 자율방범대 활용 등 외국인을 위한 프로그램 확대 및 개발이 필요합니다. 끝으로 재외동포인, 고려인, 중국 동포 등 러시아 중국 이주의 역사적인 배경을 인식하고 빠른 시일 내로 재외동포를 위한 특수시책을 발굴하여 외국인을 위한 정책과 병행하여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현재 계절 근로자 요청, 임금 체불, 비자 연장, 건강보험 및 의료기관 이용 등의 수요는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고 민간 외국인 도움센터와 우리 시가 긴밀히 협조하여 우리 실정에 맞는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서비스를 점차 확대하여 제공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본의원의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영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사무국장으로부터 일반사항에 대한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국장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국장입니다. 제이백칠십일 회 경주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일 차 본회의 일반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집회에 관한 사항입니다. 지난 구월 오일 이 회 운영위원회 협의 후 집회 공고를 거쳐 제이백칠십일 회 경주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를 소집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의안 접수와 회부에 관한 사항입니다. 칠월 이십육일 주민발의 의안으로 대표자 이광춘의 이명으로부터 경주시 청년지원조례안, 구월 이일 경주시장으로부터 행정복지위원회 소관인 경주시 통일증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여섯 건, 문화도시위원회 소관인 경주시 도시계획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열 건, 경제산업위원회 소관인 소상공인 특례보증 지원에 따른 출연 동의안 등 여섯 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소관인 이천이십일 회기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 등 총 스물네 건이 제출되어 해당 상임위원회에 회부하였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제일 차 정례회 기간 중 시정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듣고자 정희택 위원님 외 여덟 분의 위원님께서 발의하신 경주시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건이 접수되어 오늘 상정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비회기 중 주요 결정사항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구월 구일 이 장관은 긴급회의를 열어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로 인한 피해가 심각함에 따라 태풍 피해 복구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취소하기로 뜻을 모아 금일 각 상임위원회 회의를 열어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 취소 안건과 이에 따른 제이백칠십일 회 경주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전체 이사 일정 변경안을 이 회 운영위원회와 협의를 거쳐 본회의에 상정하게 되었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사무국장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 취소 승인의 건을 상정합니다. 의회운영위원회 정희택 부위원장 나오셔서 각 상임위원회의 행정사무감사 취소 승인의 건에 대하여 일괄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운영위원회 부위원장 정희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 취소 승인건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로 인한 큰 피해가 발생함에 따라 구월 십육일 의회운영위원회 회의를 통해 각 상임위 소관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취소하고 태풍 피해 복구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조속한 태풍 피해 복구를 위하여 각 상임위의 결정을, 결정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희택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운영위원회 정희택 부위원장께서 제안 설명한 의사일정 제일 항에 대하여 질의와 토론을 하고자 합니다. 질의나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나 토론하실 의원님이 없으므로 질의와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표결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 취소 승인의 건에 대하여 원안대로 의결코자 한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 취소 승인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제이백칠십일 회 경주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이백칠십일 회 경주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는 의회운영위원회와 협의한 대로 구월 십육일부터 시월 칠일까지 이십이일간으로 결정코자 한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이 항 제이백칠십일 회 경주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회기 결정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전체 의사일정은 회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삼 항 경주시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정희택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희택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이철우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발의한 의원을 대표하여 본 의원이 경주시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 안건은 이번 제일 차 정례회에서 실시하는 시정에 관한 질문에 대하여 집행기관으로부터 답변을 듣고자 경주시의회 회의규칙 제칠십이 조에 따라 경주시장 및 관계공무원 등을 출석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출석일은 시정 관한 질문기간인 시월 육일부터 시월 칠일까지이며 출석 장소는 경주시의회 본회의장입니다. 출석 대상자는 시장 및 경주시의회에 출석 답변을 할 수 있는 관계공무원의 범위에 관한 조례 제이 조에 따른 공무원입니다. 본 안건의 취지를 깊이 이해하시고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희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정희택 의원님께서 제안 설명한 의사일정 제삼 항 경주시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에 대하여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사 항 경주시 후생복지운영협의회 등 위원 추천의 건을 상정합니다. 경주시 각종 위원회 위원 중 의회에서 추천하는 위원은 본회의 의결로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집행부에서 경주시 후생복지운영협의회 등 일곱 건의 위원회 위원 추천 요청이 있어 경주시 후생복지운영협의회 위원으로는 정성용 의원님, 경주시 아동친화도시 추진위원회 위원으로는 정원기 의원님, 경주시 공직자윤리위원회 위원으로는 김소연 의원님, 경주시 가로수 및 도시림 조성관리심의위원회 위원으로는 주동열 의원님, 건축위원회 위원으로는 김동회 의원님, 정희택 의원님, 공동주택지원심의위원회 위원으로는 이라구 의원님, 정종문 의원님, 경주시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위원으로는 주, 지역주민 장순덕님을 추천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오 항 회의록 서명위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지방자치법 제팔십사 조 제이 항과 경주시 회의규칙 제오십 조 제일 항에 따라 회의록에 서명할 위원님은 순서에 따라 최영기 의원님과 최재필 의원님을 선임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최영기 의원님과 최재필 의원님이 제이백칠십일 회 경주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회의록 서명위원으로 서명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육 항 휴회의 건을 상정합니다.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 조례와 일반 안건 심사를 위한 상임위원회와 특별위원회 활동을 위하여 시월 오일까지 휴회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님, 그리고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제이 차 본회의는 시월 육일 목요일 오전 열 시에 개의하여 조례안과 일반 안건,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결산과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을 처리하고 시정에 관한 질문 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칠십일 회 경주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일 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